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위해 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고 또한 그의 십자가 길을 따라가며 묵상하는 고난주간을 보내고 또 오늘 성금요일을 맞이하며 주님의 크신 사랑을 다시 한번 어, 깨우치는 시간을 갖습니다. 우리의 삶에 찾아와 주셔서 죽음을 불사하시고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모든 것 바치셨던 예수의 거룩한 희생을 저희들 바라보게 하시고 그 앞에 엎드려 감사와 찬양을 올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받은 은혜에 감사할 줄 알고 주신 크신 은혜에 보답하고자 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늘 우리의 가운데 선포되어지는데 들을 귀가 없어서 듣지 못함을 이 시간 회개하오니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들려지는 말씀 저희들 마음으로 새겨 듣게 하시고 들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표현되어지는 말씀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오 절로 삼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때가 제삼 시가 되어 십자가에 못 박으니라. 그 위에 있는 죄패에 유대인의 왕이라고 썼고 강도 둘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으니 하나는 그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는 자여, 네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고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희롱하며 서로 말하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스라엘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제육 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더니 제구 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곁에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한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에 신포도주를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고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아멘. 우리가 어, 일 년 중에서 고난주간 부활주일을 맞이하면서 어, 성금요일, 그전 금요일 성금요일로 우리가 함께 어, 섬기게 됩니다. 오늘 그 성금요일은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런 모든 여정과 과정을 우리 함께 묵상하면서 우리에게 허락되어진 복음과 영원한 생명은 예수의 이와 같은 참혹한 십자가의 희생이 있었기에 우리에게 허락되어진 것임을 다시 한번 우리가 묵상하고 그 속에서 감사와 겸손함으로 주 앞에 나아가는 기회로 우리는 삼습니다. 그래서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더 거룩하고 정결하게 또 금식을 하며 주님께 나아가는 시간들 또한 기회들을 갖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 모든 과정들이 너무도 고통스럽고 힘드셨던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십자가에 달려 고통 중에 죽어가시는 것도 힘드셨을 텐데 주변에 있었던 사람들은 굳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그를 조롱하고 그에게 욕을 하며 그를 웃음거리로 만들어버리는 그러한 유대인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또 굳이 그 머리 위에 유대인의 왕이라는 조롱 섞인 패를 붙이어 예수님을 모욕을 하는 유대인들의 모습. 우리는 그들을 보면서 용서할 수 있을까? 이들, 이들을 정말 용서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용서할 수 없을 것 같은 악한 자들을 위해서 그들의 영혼까지도 위하셔서 십자가에 달리셨고 모든 물과 피를 쏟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의 그 보혈의 은혜는 저와 여러분에게까지 흘러 우리에게도 영생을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허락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오늘 말씀에 나오고 있는 유대인들과 별반 다를 것이 없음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가 직접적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두고 예수의 이름을 두고 모욕하고 또한 조롱하지는 않, 않, 않을 수 있겠지만 우리의 마음으로, 우리의 삶의 태도로는 예수님을 무시하고 멸시하고 예수님을 버리는 행동들을 수없이 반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저 십자가에 달아서 예수님을 직접적으로 죽인 몇몇 유대인들, 그들의만의, 그들만의 죄악과 문제가 더 큰 것이 아니라 우리 역시 똑같은 죄인임을 바라볼 수 있을 때 예수의 보혈이, 보혈의 능력이 우리의 삶에서 시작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삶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예수님을 부인하며 살아갑니까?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 예수님을 모른 척하고 눈을 돌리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와 늘 동행하신다 라고 말씀하시지만 모른 채 하고 오히려 예수님 앞에 있는데도 앞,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알면서도 없는 것처럼 행동한다는 것 자체가 어찌 보면 예수를 무시하는 것이고 조롱하는 것과 마찬가지의 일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과 함께 살아간다라고 고백하면서도 내 뜻대로, 내 욕심대로, 내 생각대로, 내가 바라는 대로만 살아가려 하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오늘 유대인들의 모습과 같은 모습이 되어짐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예수를 못 박은 자들은 이천 년 전 유대인들이 아니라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때 예수의 희생 앞에 아무도 할 말이 없어지게 될 것이며 용서받을 자, 용서받지 못할 자 나눌 수 있는 자격이 누구에게도 없음을 우리가 깨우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과정 속에서 특별히 제육 시부터 제구 시까지 온 땅에 어두움이 임했다. 오늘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제육 시는 이제 오후 열두 시를 이야기하고 제구 시는 오후 세 시를 이야기하죠. 즉 세 시간 동안 온 땅에 어두움이 임하는, 어, 현상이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오후 세 시쯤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왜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고 고백하시고 얼마 지나지 않아 큰 소리를 외치시며 삶의 마지막 정점을 찍으시고 죽음에 이르십니다. 그 죽음의 과정 속에서 성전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찢겨지게 되죠. 이전까지 인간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성전의 휘장으로 가려져 있었습니다. 그 성전의 휘장을 넘어갈 수 있는 사람은 대제사장들밖에 없었습니다. 성소 안에서도 지성소라고 불리워지는 하나님을 대면할 수 있는 깊은 곳까지 나아가는 그런 길이 주어, 방법이 주어진 사람들이 몇몇 되지 않았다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순간 그 휘장이 찢어지게 되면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막혔던 모든 담들이 허물어지게 되고 예수를 통한 구원의 시대가 열리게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대제사장들만 특별한 때에만 성소에 나아가서 그 안에 있는 지성소까지 들어갈 수 있었는데 이제는 이 세상 누구라도 예수를 믿고 예수를 통한 자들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죽으심이 바로 이와 같이 너무나 크고 놀라운 일을 이루신 죽음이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직접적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고 우리의 삶을, 우리의 어려움을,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아뢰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었던 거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혔던 담이 허물어지고 갈라졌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일을 바로 예수의 십자가를 통하여서 그 일이 이루어지게 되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그의 죽음이 너무나 안타깝고 한탄스러운 일처럼 우리에게 보여지지만 그 죽음은 놀라운 회복의 죽음이었음을, 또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경험케 하는 죽음이셨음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즉 죽음 속에 너무나 크고 놀라우신 은혜가 담겨져 있기에 슬픔과 더불어 감사와 기쁨이 그 속에 함께 담겨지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죽으셨음을 분명하게 묵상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복음을 받고 영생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삶을 살아가는 그 모든 것의 어, 죄값, 모든 것의 값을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다 청산하셨습니다. 그 고난과 고통의 순간이었지만 온 인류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께서는 끝까지 그의 사명을 완수하셨습니다. 그 십자가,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십자가 달리신 예수를 묵상함을 통하여 다시 한번 주어진 복음과 또한 영생의 축복, 축복을 감사할 줄 아는, 그래서 주님을 더욱더 높이는 삶을 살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성금요일 하루를 보내는 동안에 십자가를 계속해서 묵상하시면서 더 예수의 보혈을 기억하시면서 하루를 살아감을 통하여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에 동참하시게 되는 또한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묵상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 그 모욕과 능멸을 당하는 속에서도 자신에게 주어진 소명을 완수하고자 끝까지 그 길을 나아가셨던 예수를 보게 됩니다. 예수님도 같은 인간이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조롱하며 네가 정말 예수라면 스스로를 구원해 보아라 라고 말하는 그 이야기를 듣고 순간적인 정욕과 화가 남 때문에 그 자리에서 내려오실 수도 있었겠지만 주님께서는 그 모든 모욕을 참으시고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소명을 감당하시며 온 인류에게 구원의 길을 허락하여 주셨음을 믿고 바라보고 감사를 드립니다. 나에게 주어진 구원과 나에게 주어진 생명, 주님의 희생으로 왔음을 늘 묵상할 줄 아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우리 역시 우리의 삶에서 주님을 모욕하고 모른 채 하고 그런 삶을 살아갈 때가 많음을 다시 한번 생각하며 우리의 죄와 우리의 연약함을 주께 회개함을 통하여 겸손함을 얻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또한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성금요일을 보냅니다. 십자가의 그 길에 동참하는 하루 되게 하시고 십자가의 희생에 감격하고 감사하는 그런 하루를 갖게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십자가의 능력을 경험하고 바라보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